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벌떡 깼던 적 있으신가요? 아무 이유 없이 불안하고 가슴이 두근거린 적은요? 그게 그냥 피곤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원인 바로 마그네슘 부족일 수 있어요. 오늘은 몸이 보내는 작은 비명, 마그네슘 결핍의 신호와 대처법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일. 마그네슘이 하는 일 생각보다 엄청 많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속 삼백 가지 이상 효소 작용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그냥 영양소 중 하나가 아니라 말 그대로 몸 전체의 기능을 조율하는 조력자죠. 신경 전달, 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하지 않게 안정시켜줍니다. 근육 이완, 경련이나 쥐를 막아줘요. 심장박동 조절, 부정맥이나 두근거림 완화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완화, 코르티솔 억제로 불안감도 줄여줘요. 뼈 건강, 칼슘만큼이나 뼈에도 꼭 필요합니다. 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몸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자다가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불면증, 깊게 못 자고 자주 깨고 두통, 특히 편두통이 자주 발생하며 이유 없이 짜증, 불안, 우울감이 올라오기도 해요. 가슴이 두근두근 또는 부정맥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이걸 그냥 피곤해서 그래, 스트레스 때문이야 하고 넘긴다면 몸은 점점 더 고장나게 됩니다. 삼. 이런 사람들 특히 마그네슘 꼭 챙기세요. 스트레스 많이 받는 직장인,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받을 때 빠르게 소모돼요. 카페인, 술 자주 섭취하는 분, 이뇨 작용으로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죠. 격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 땀으로 마그네슘이 많이 빠져나가요. 탄수화물 줄이는 다이어트 중인 분, 마그네슘 섭취량도 덩달아 줄어듭니다. 임산부, 태아 성장에 쓰이면서 모체의 마그네슘이 고갈되기 쉬워요. 노인층, 흡수력 저하와 식습관 변화로 결핍 위험 증가. 특별한 질병이 없어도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삶의 질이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사. 마그네슘 어떻게 섭취할까요? 식이요법으로는 다음을 추천합니다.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 바나나, 아보카도, 현미, 통밀빵 등 통곡물, 해조류나 두부, 콩류. 보충제를 선택할 땐 마그네슘 glycinate 또는 citrate 형태가 흡수율도 좋고 위장 장애도 적어 선호됩니다. 단, 너무 많이 섭취하면 설사나 신장 문제가 있는 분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하루 권장량은 성인 기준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로 확인하세요. 오. 정리하며 이건 꼭 기억하세요. 마그네슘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특히 현대인은 스트레스와 식단으로 결핍되기 쉽고 그 결과는 쥐, 불면, 심장 문제, 불안감으로 드러납니다. 평소 식단으로 충분히 보충하거나 필요하다면 보충제도 고민해보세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마그네슘만 잘 챙겨도 삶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부터 꼭 챙겨보세요.